차마 그립단 말.
야, 여러분, 임영웅 씨는 진짜 레전드가 될 거란 말이 과언이 아닙니다. 차마 소리 들어보세요. 차마 할 때 크레센도 정확하게 시키죠. 반갑습니다. 제이보컬이에요. 여러분, 요즘 제가 임영웅 씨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생각이냐면, 타고난 사람이 노력까지 하면은 발성의 발전 단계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 수가 있어서 임영웅 씨를 보고 있으면, 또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저 또한 많이 배우게 되는데요. 오늘 연애 편지라는 곡을 임영웅 씨가 라이브로 부르는 영상을 분석 리뷰를 할 겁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이 있어요. 별다른 음향 장비도 없이 모닥불 앞에서 자신의 감성에 취해서 부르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오늘 제가 이 모습을 보고 드릴 말씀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임영웅 씨가 발성 메커니즘적으로 어떠한 발전 단계를 겪고 있는지 알아가시면 참 유익한 시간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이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임영웅 씨가 미국에서 부르는 연애편지 들어보시면서 행복함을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풍경도 너무 좋고. Music start.
여러분, 저는 임영웅 씨의 활동을 보게 되면 참 놀랍게 느껴요. 지금부터 왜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대중문화예술기획업은 상당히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엄청난 투자금이 들어가서 엄청나게 손해도 볼 수 있고 엄청난 투자금에 엄청난 수익금이 발생할 수 있는 게 바로 대중문화예술기획업이에요. 그러니까 즉 엔터 사업이겠죠. 그런데 지금 임영웅 씨를 보십시오. 저는 임영웅 씨를 보게 되면 아, 사업을 이렇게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보세요. 임영웅 씨는 지금 미국 콘서트를 위해서 미리 미국에 갔습니다. 그래서 미리 미국에 간 김에 많은 것들을 하게 되는데 그중 하나가 마이리틀 히어로를 촬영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저 예능만 찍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활동해왔던 자신 있는 1집 정규 앨범 수록곡을 뮤직 필름으로 만들어서 같이 내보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 부분을 촬영할 때 엄청난 스텝이 필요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리고 신곡이 아니기 때문에 이미 작업이 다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MR도 이미 있을 테고 본인 스스로도 큰 연습 필요 없이 바로 촬영이 가능했을 거예요.
그저 본인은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던 것을 모닥불 앞에 앉아서 편안하게 노래를 한 것뿐이었어요. 그런데 우리 대중들이 볼 때는 너무나 영상미가 있고 좋은 작품으로 다가오죠. 여러분, 사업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물론 임영웅 씨가 사업을 하는 건 아니죠. 그러나 웬만한 사업보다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임영웅 씨를 볼 때 이런 말이 떠올라요. 우리가 흔히 돈을 쫓아가지 말라, 돈이 나를 쫓아오게 만들어라, 이런 말을 상당히 많이 듣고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임영웅 씨가 그러한 모습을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아, 진짜 좋다. 근데 리얼로.
아니 여러분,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참 많은 걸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영상미가 너무 좋죠. 우리가 응원하고 사랑하는 임영웅 씨가 나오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영상미가 굉장히 좋게 느껴질 거예요. 그런데 그걸 떠나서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어느 가수가 예능 찍으러 가가지고 저러한 모습을 연출할 수 있겠어요? 아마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왜 상상도 못하냐? 대부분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아니, 이미 1집으로 나온 곡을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들었을 텐데 굳이 여기에서 또 뮤직필름으로 만들 필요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안 했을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다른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다르게 생각했어요. 어떻게 생각한 것 같냐면, 내 곡은 유행가가 아니야. 많은 분들이 이 곡을 가지고 힐링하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지났어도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작품이 될 거야. 그리고 또 하나, 나의 발성이 조금은 달라졌어. 이러한 메시지를 담고 있더라고요. 제가 임영웅 씨의 달라진 발성들을 캐치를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을에 물든 저녁 하늘에 물든 저녁 하늘이
여러분, 너무 좋지 않아요? 아니, 우리가 미국에서 이 노래를 들을 거라 상상이라도 했습니까? 그런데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 여러분, 임영웅 씨는 카멜레온 같은 사람이에요. 트로트를 부를 때는 그 누구보다도 구수하게 정겹게 불러내고, 이렇게 발라드를 부를 때는 그 누구보다도 감성 장인이 돼서 본인이 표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다 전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곡을 분석하려고 여러 번 들어보는데 도대체 마이크가 어디 있는 거야 이러면서 영상을 계속 봤는데요. 자, 보세요. 자, 이 부분 있죠? 자꾸 자 보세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플레이 바가 나와서 가리는데 이 부분이요. 이 부분. 우리들의 블루스를 부를 때도 이 마이크에다가 스탠드만 추가해서 스탠드만 세워서 사용한 마이크입니다. 네, 보이시나요? 임영웅 씨 운동화 위에 있는 게 마이크예요, 여러분. 컨덴서 마이크인데 소리의 수음력이 굉장히 좋은 마이크라서 이렇게 임영웅 씨 조금 멀리 떨어져 놔도 다 수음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임영웅 씨 이렇게 옷깃에 핀 마이크로 녹음을 한 건가? 그러기에는 음질이 또 너무 괜찮아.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마이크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런 생각을 했고, 또 하나의 생각은 영상에 안 보이게 붐 마이크라고 스태프들이 들고 있는 마이크가 있어요. 그 연예인들 머리 위쪽에다 들고 있으면서 수음시키는 그런 마이크인가 찾다가 이 마이크를 제가 발견을 한 거예요.
오랜만에 참 좋은 저녁입만에 참 좋은 저녁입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가 노래를 할 때 조금 달라진 면들을 지금부터 말씀해 드릴게요. 연애 편지라는 곡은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정말 눈 감아도 가사가 다 기억날 정도로 많이 즐겨 듣는 곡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퇴근할 때 들으면 참 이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러한 곡이더라고요. 그런데 임영웅 씨가 오리지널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원래 1집에 실려있던 연애 편지를 부를 때는 많이 허스키하게 부릅니다. 공감되시죠? 그런데 지금부터 보여지는 모습은 다른 모습이에요.
문득 떠오른 그대 생각에, 문득 떠오른 그대 생각에,
자, 이 부분까지는 수록되어 있는 연애 편지와 비슷한 느낌으로 가요.
나지막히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름을 불러봅니다.
자, 여기서부터 임영웅 씨가 살짝살짝 시동을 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깜짝 놀랐어요. 어? 내가 알던 연애 편지와 조금은 다른데? 그래서 제가 계속 들어보니까 임영웅 씨가 여러분 계속 발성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성대의 질감이 굉장히 더 좋아지고 에너지가 강해졌습니다. 특히 남성들은 발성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흉성 라인이 짙어지게 되고 소리가 조금 더 진득해지며 강해지게 되는데요. 임영웅 씨가 그 모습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이러한 모습들은 뮤지컬 배우나 성악가들에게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들인데 임영웅 씨에게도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나도 몰래 꺼내본, 나도 몰래 꺼내본.
자, 보세요. 나도 몰래 꺼내본 할 때 오리지널 버전에서는 나도 몰래 이렇게 약간 부드럽게 가는데 이 부분은 나도 몰래 소리의 알맹이가 더욱더 생겼죠. 여러분 진짜 임영웅 씨는 이거 가고 있습니다.
낡은 수첩엔, 낡은 수첩엔
이 부분은 또 더 감미로워졌어요. 낡은 수첩엔 좀 강하게 부를 수 있었음에도 살짝 띄워서 낡은 수첩엔 가볍게 올리죠.
그대가 너무도 많아, 그대가 너무도 많아.
음악 표현 보세요. 그대가 너무도 많아. 허스키한데 그 안에 많은 음악을 품고 부릅니다.
차마 그립단 말, 차마 그립단 말.
야, 여러분, 임영웅 씨는 진짜 레전드가 될 거란 말이 과언이 아닙니다. 차마 소리 들어보세요. 차마 할 때 크레센도 정확하게 시키죠. 그런데 이 부분에서 여러분 음정이 너무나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들으면 너무나 편안하다, CD를 집어 삼킨 것 같다, 이러한 표현들을 하는데 여러분 진짜 임영웅 씨가 노래를 너무 잘해서 그래요.
꽃잎을 넣어 보내며, 꽃잎을 넣어 보내며.
야, 차마에선 크레센도로 강력한 에너지를 보여주다가 꽃잎을 넣어 보내며 할 때는 또 흘려버리죠. 여러분, 이게 밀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연애에 있어서, 남녀에 있어서 밀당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음악에 있어서도요, 밀당은 필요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강하게 부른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노래가 듣기가 싫어요. 그런데 지금 임영웅 씨처럼 차마에서는 에너지를 쫙 보여주고 꽃잎을 넣어 보내며 약간 한숨을 내보내듯이 이렇게 불러주니까 듣는 우리는 오, 너무 좋은데 라고 하는 것이죠.
하얀 종이에 하지 못한 말, 하얀 종이에 하지 못한 말.
여러분, 진짜 임영웅 씨는 유행을 타지 않는 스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유행을 이끄는 자라는 거예요. 유행을 만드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직 그댄 내 고운 사랑입니다. 내 고운 사랑입니다.
오, 여러분 들으셨어요? 아직 그댄 내 고운 사랑.
여러분, 진짜 노래를 밀었다가 땡겼다가 사람을 애타게 하죠. 여러분, 그게 있어요. 대화의 기술 중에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상대방을 나한테 집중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살짝 작게 말하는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커피숍에 갔는데 거래처 사람이 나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런데 그 사람이 자꾸 조금은 작게 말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되나요? 자꾸 그 사람 앞에 다가가서 조금이라도 더 잘 들으려고 귀를 쫑긋합니다. 여러분, 대화의 기술 중에는 이러한 방법도 있는데 임영웅 씨가 지금 노래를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아직 그댄 내 고운 사랑입니다 이렇게 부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임영웅 씨가 아직 그댄 내 고운 사랑입니다 이렇게 속삭이니까 우리가 빠져들어가죠. 아니 진짜 임영웅 씨는 멋이라는 게 뭔 줄 아는 사람입니다. 아니 여러분, 요즘은 영상 기술들이 하도 좋아져가지고 그 분야에 엄청난 투자를 하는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임영웅 씨 보세요. 저렇게 조그만한 조명들 사이에 드론 조그만한 거 하나 띄워서 찍어주고, 그리고 멀리서 카메라 두세 개로 임영웅 씨를 촬영하잖아요. 여러분, 요즘 대중문화예술기획업에서 엔터 사업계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이거. 그런데 보기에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어떤 것이 효율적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아티스트예요. 이러니까 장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임영웅 씨가 우리 곁에서 오래도록 노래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오래 가려면 효율이 좋아야 됩니다. 사람은 언젠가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올 때가 있고, 내려올 때가 있으면 올라갈 때가 있는 게 우리 인생사잖아요. 그런데 내려왔을 때 버티려면 효율이 좋아야 돼요. 그런데 지금 임영웅 씨는 올라간 상태인데도 효율이 좋으니까 장수할 수밖에 없는 가수이다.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외로이 스쳐 창을 흔드는, 외로이 스쳐 창을 흔드는.
자, 이 부분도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오리지널 버전에서는 외로이 스쳐 창을 흔드는 딱 이 정도 느낌. 그런데 지금은 외로이 스쳐 창을 흔드는 약간 이렇게 순간순간 악센트들이 흉성에서 나오게 돼요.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그 흉성이 목을 억지로 눌러서 인위적으로 만드는 그러한 음성이 아니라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의 성대 에너지가 더 많이 발전했다는 증거가 되는 그러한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스타가 됐을 때 머무르고 하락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발전하고 있는 아티스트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바람소리 쓸쓸한 시간이 우리 쓸쓸한 시간입니다.
이 부분도 너무나 여유로워졌죠. 발성에 대해서 이제는 더 이상 신경 쓰지도 않는 모습이 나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그런 게 있습니다. 국가대표 운동선수들을 보게 됐을 때 그들이 종목을 떠나서 자신의 종목을 경기를 할 때 장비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던가요? 많이 안 씁니다. 이미 마스터를 했기 때문에 나의 컨디션만 중요한 거예요. 가수에게 있어서는 악기는 목소리겠죠. 그래서 마스터를 하기 전까지는, 정말 완벽하게 이해하기 전까지는, 또 숙달이 되기까지는 발성이 조금씩 노래할 때 신경이 쓰이는 것은 당연한 건데 지금 임영웅 씨는 전혀 신경 쓰지도 않고 마음대로 노래를 해요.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이 대가들의 모습이기도 한데요. 임영웅 씨가 이 길을 너무나 잘 걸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니까 저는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왜 기분이 좋냐? 여러분 제가 임영웅 씨를 지금 3년 동안이나 응원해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저도 사람인지라 사람 보는 눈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의 이런 훌륭하고 너무나 교과서적인 모습을 보면서 아, 내 눈이 틀리지 않았구나. 아, 정말 임영웅 씨를 응원한 것을 너무나 잘했다. 이렇게 제가 보람을 느끼더라고요.
어둠 만들고 초를 태우며 어둠 만들고 초를 태우며
여러분 진짜 끝내주네요. 어둠 만들고에서는 소리를 띄웠다가 초를 저 부분에서는 초를 딱 소리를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요? 어둠 만들고 태우면은 임영웅 씨가 그다지 강조를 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강조를 주고 싶은 건 저 초를, 초라는 단어에 강조를 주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어둠 만들고 초를 태우며 초에서만 성대 접지를 살짝 해주면서 흉성을 이용합니다.
나지막히 그대를 나지막히 그대를
이 부분도 너무 좋았죠. 아래에서 임영웅 씨의 풍성한 흉성, 저음이 들려오니까 참 편안해집니다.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남자들은 남자 노래 듣는 것을 그닥 즐기질 않아요. 동의가 되시나요? 그런데 임영웅 씨는 조금 다른 느낌을 줍니다. 소리가 너무나 부드러우니까 남성들이 듣기에도 귀에 거슬리는 게 없어요. 특히 남성들은 너무 저음의 노래들은 조금 안 좋아해요. 반면에 여성들은 남성의 저음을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남성들은 같은 동성이기 때문에 저음을 그닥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이것을 조금 초월한 아티스트예요. 제가 정말 많은 가수들의 노래와 또 입시생들의 노래, 또 연습생들의 노래 정말 많이 들어보잖아요. 그래서 남성의 음성을 그닥 즐기지를 않아요. 그런데 임영웅 씨는 조금 다른 예외성을 띱니다. 왜 예외성을 띠냐면 임영웅 씨의 노래는 아름다움이 묻어 있어요. 지금 제 말씀을 듣고 계신 영웅시대 분들은 맞아 맞아 라고 하실 겁니다. 임영웅 씨의 음성은 아름다움이 묻어 있어서 동성이 듣기에도 음악을 즐기고 빠지기에 또 감동받기에 충분하다는 거예요.
몰래 꺼내본 낡은 사진에 몰래 꺼내본 낡은 사진에
이야, 전 여러분 이 부분에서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낡은 사진에 나는데 아니 어떻게 저렇게 감미롭죠? 여러분 성시경 씨라고 하는 가수가 있잖아요. 그분은 우리나라 국가대표 발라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정말 좋은 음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다지 즐겨 듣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시경 씨의 목소리에는 제 주관적인 생각에는 아름다움보다는 정통 발라드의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임영웅 씨의 목소리는 아름다움이 묻어 있으니까 제가 너무 즐겨 듣는 것 같습니다.
너무도 많아, 너무도 많아.
여러분 지금 이거 라이브입니다. 끝내주죠. 아니 또 임영웅 씨가 잘 되는 것을 배가 아파하는 형편없는 인간들이 있는데요. 그 사람들은 이렇게 또 말할 수가 있어요. 아니 노래 지금 들어보니까 리버브랑 에코랑 다 들어가 있지 않냐, delay까지 다 걸었지 않냐, 응? 믹싱 마스터링 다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비꼬면서 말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정도는 라이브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KBS에 뮤직필름을 내보내는데 이 정도 믹싱 마스터링을 안 하는 가수가 어디 있을까요? 이 정도면 여러분 생 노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저 또한 이 정도 믹싱은 지금 촬영하면서도 늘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자 어떠신가요? 별다른 편집하지 않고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라이브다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차마 그립단 말, 그립단 말 대신
여러분 발성 끝내주죠. 차마 할 때 절대로 흔들리지도 않아요. 쫙 이끌고 가면서 그립단 말 대신할 때도 소리를 쫙 잡아주죠.
여러분, 정말 실크 같다는 말이 과언이 아닙니다. 임영웅 씨의 보이스는 정말 실크 같고 아름다움이 묻어 있어요.
바라본 밤하늘에는, 바라본 밤하늘에는
그리고 임영웅 씨는 참 사람이 선해 보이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노래는 가창자의 마음을 투영한다. 그러니까 생긴 대로 노래를 부른다. 쉽게 말하면 이런 말인데 임영웅 씨는 생김새도 너무나 순박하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마음 자체도 너무 선합니다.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임영웅 씨에게 푹 빠진 사건이 있어요. 물론 데스노트를 듣고도 발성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자로서 정말 대단한 가수다 이러면서 입덕을 하게 됐지만 더 임영웅이라는 인물에 감동을 받았던 사건, CPR로 대한민국 국민을 살려내는 사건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정말 그거 나서기 힘듭니다. 괜히 나섰다가 그 현장에 있는 사람이 죽기라도 해봐요. 그러면 이건 난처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임영웅 씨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나서서 사람을 살리잖아요. 여러분, 저는 이 모습 보면서 정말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왜 감동을 받았냐면 제가 예전에 20대 때 소방서에서 근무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든타임이 얼마나 중요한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의 이런 용기가 너무나 감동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임영웅 씨의 노래를 쭉 들으니까 임영웅이라고 하는 아티스트의 진정성이 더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동의가 되시죠? 동의가 되시면 채팅창에 임영웅, 난 당신의 선함을 사랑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아스라이 먼 작은 별 하나, 아스라이 먼 작은 별 하나,
이 부분도 보세요. 아스라이 머는 소리를 던지고 작은 별 하나 소리를 모아줍니다. 이러니까 우리가 집중을 하게 되죠.
외로이 홀로 남아 깜빡임이 홀로 남아 깜빡입니다.
진짜 임영웅 씨의 딕션, 이 발음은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 저는 성악을 하면서 정말 여러 선생님들께 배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배움 중에 절대로 이해하지 못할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바로 발음을 좀 뭉개트리면서 발성을 더 신경 쓰는 배움이 저에게는 거부감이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주관적인 거라서 취향 차이겠죠. 그런데 저는 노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메시지 전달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특히 성악가들 중에는 노래를 부르는데 소리는 좋아요. 소리는 아주 발성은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는지를 모르겠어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을 개인적으로는 인정하지를 않아요. 왜? 가사가 안 들리니까. 그런데 반면에 임영웅 씨를 보면 가사가 너무 정확하게 들려요. 자막이 없어도 이 가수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다 귀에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슈퍼스타가 된 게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듣고 있다 보면 다 들리죠. 자막이 없어도 아, 이 가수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구나 다 들리잖아요.
그대를 닮은 작은 별을 닮은 작은 별 하나.
저는 이 가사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대를 닮은 작은 별 하나. 정말 영웅시대 분들에게 하고 있는 말이에요. 여러분, 임영웅 씨가 콘서트 할 때도 더 큰 우주가 되어야겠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영웅시대 분들을 임영웅 씨는 그저 내 팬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정말 아름다운 별들 하나하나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을 우리가 느끼니까 임영웅 씨를 더욱더 응원하고, 또 어떤 분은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임영웅 영원히 응원할게요, 이런 말씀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말이 쉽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표현은요, 종교에서 많이 쓰던 표현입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가 종교에서 주던 종교 황홀경을 엇비슷하게 감동을 선사해주고 있으니까 그분들은 임영웅 씨가 너무 소중한 거예요.
그대 고운 이름은, 그대 고운 이름은
노래를 마무리해가는 능력이 끝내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면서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야, 처음하고 끝을 잘하면 돼. 많이 들어보셨죠? 노래도 똑같습니다. 중간 부분에 조금 감정이 억해져서 격해져서 조금 삑사리가 나도 괜찮아요. 그런데 마무리를 잘해줘야 돼요. 처음 시작과 마무리를 잘해주면 사람들의 기억에는 좋은 노래다 라고 기억에 남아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보셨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대화에도 밀당이 필요하듯이 노래에도 밀당이 필요하다고요. 이 부분에 그대 고운 이름은 사랑입니다 좀 강하게 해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사랑입니다, 귀에서 막 속삭이듯이 그렇게 불러냅니다.
너무 좋네.
자, 이렇게 임영웅 씨가 노래를 다 부르고 나서 본인도 만족스러웠나 봐요. 그래서 너무 좋네 라고 하면서 영상이 끝이 나게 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어요? 영상미도 너무나 훌륭하고 사업적으로 봐도 효율이 너무나 좋고 또 임영웅 씨 한 분만 나와도 우리가 다 좋아할 텐데 임영웅 씨는 모든 면에서 다 노력하면서 영웅시대 분들에게 좋은 작품을 선사하려 또 감동을 선사하려고 노력하는 게 눈에 선하게 보여서 너무나 기분 좋았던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죠? 자, 오늘 이렇게 임영웅 씨가 새로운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연애 편지를 선사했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너무나 재미있게 연구하면서 분석하면서 미소가 지어지면서 보게 되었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 씨를 계속해서 응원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셔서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계신 곳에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행!